안녕하십니까. 전기 기능사 실기를 준비하면서 연습했던 과제를 영상으로 만들어 실기시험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특히 실기를 독학으로 하시거나 실습 시간이 부족한 분들에게는 시작부터 동작 테스트까지 짧은 시간 함축된 과정을 보면서 시험장 분위기에 친숙해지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과년도에 출제된 과제 중의 하나인 컨베이어 정역 회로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전반적인 회로 형태는 정회전과 역회전이 하나의 모터를 사용하고 리미트 스위치 두 개소가 버튼 두 개와 조합되어 있는 회로로서 2015년 기출문제와 유사한 회로입니다. 파악해보니 컨베이어는 모터가 3개 있는 경우와 모터 하나로 정역 회전하는 회로의 두 가지 형태로 대별할 수 있고요. 타이머를 배치하여 회전체가 급격히 방향을 바꾸지 않고 안정적으로 물건을 운반하도록 운영하는 회로입니다. 화면의 제어판은 주회로가 완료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역 회로이므로 주회로의 선색상이 도면에 명시된 대로 결선되어야 합니다. MCB에서 내려온 선이 MC1과 EOCR에서는 같은 흑적청의 순서이고 MC2에서는 1차 측이 흑적청이고 2차 측은 청적흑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배관 후 결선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리미트 스위치는 가시적인 효과를 위하여 selector 스위치로 부착을 하였고 11시 방향을 B접점으로 하고 A접점으로 변경은 수동으로 돌려 2시 방향으로 두게 됩니다. 실제 현장에서 리미트 스위치는 동작 후 자동 원위치되어 다음 화물을 받는 형태인데 화면상에서는 수동으로 조작하게 됩니다.
실제 컨베이어 작업 약도로 작동기구를 말씀드리면 그림과 같습니다. 지상에서 2층으로 컨베이어를 설치하고 화물차가 도착하면 짐을 올리고 PB1을 누릅니다. 정회전하여 2층으로 올라가고 화물이 2층에 있는 LS1에 접촉하게 되면 T초 후에 역회전하여 내려가고 화물이 1층의 LS2를 접촉을 하게 되면 T초 후 정회전하여 올라가는 운전이 반복됩니다. 푸시버튼은 지상과 2층에 각기 두는 형태로 오퍼레이터가 오르내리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은 근접하여 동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